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과학 컨텐츠입니다. 형상, 기억. 왜 종이는 안 되고 합금만 있다는 거야? <laughs> 그리고 형상기억 종이가 있다고도 하고 없다고도 하고 하는데, 만약에 우리 스스로가 그걸 판단할 수 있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그와 관련된 판단을 하는데 이제 바로바로 판단이 되겠죠? 아, 형상종이 있지, 형상기억종이 있지, 혹은 형상기억종이? 하고 그냥 웃고 넘어가거나 이렇게 바로 판단할 수 있겠죠. 위쪽에 있는 썸네일은 뭐 종이의 그 원자들이 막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그 구조예요. 밑에는 형상기억 합금의 원자들이 또 이렇게 연결된 구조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그 그림을 일단 걸어놨고요. 설명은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제 어떤 한계를 넘어가면은 형, 그대로 펴졌네? 가 아니라 이게 다 그대로 안 펴지죠. <laughs> 그대로 안 펴지죠. <clears throat> 제가 만약에 이걸 구부렸다. 그러면 내가 이걸 이렇게 다시 한다고 해도 여기 보면은 여기에 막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뭔지 아시죠? 이거는 형상기억 합금이 아니니까 그런 이제 plasticity, 그 소성 변형, 어려운 말은 아니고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거를 소성 변형이라고 해요. 지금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이걸 제가 만약에 제 힘으로 구부러뜨렸다면은 이것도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넌 겁니다. 소성 변형.
건널 수 없는 강. 근데 이게 기억을 해버리고 딱 펴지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근데 위쪽의 구조는 안 되고 아래쪽의 구조는 돼요. 위쪽의 구조는 뭐 이렇게 그물망처럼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밑에 쪽의 구조는 어때요? 이렇게 정육면체 같은 것이 이렇게 있고, 그게 약간 비스듬히 있기도 하고 하죠. 어떤 물질이 보이는 그 여러 특성들, 성질들은 그 물질의 구조하고 관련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근데 종이는 구조가 이제 막 이렇게 망 비슷하게 이렇게 좀 되어 있어 가지고, 이게 만약에 소성 변형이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면은 그러면은 이제 회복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형상기억 합금 같은 경우에는 열 가지고, 지금 제가 걸어 놓은 거는 가장 기본적인 막 수십 년 전에 미군에서 이렇게 한 그거라서 열 가지고 이제 하는 거예요. 열, 응력, 열, 뭐 자기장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형상기억 합금 같은 경우에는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느냐? 바로 그 구조 때문입니다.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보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위쪽은 정사각형인데 아래쪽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평행사변형이죠. 그 구조의 특징 때문에 어떤 합금은 몇 가지 요인들을 가해주면은 다시 원상태가 돼요. 근데 이제 그 구조 때문에 제가 그걸 걸은 거고, 그거에 대한 뭐 인터넷 검색으로 사진 검색해도 나오고, 아니면 독서를 하셔도 뭐 더 자세히 나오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런 구조들이 촘촘하게 이렇게 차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의 구조니까 그거는 그런 것들이 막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개. 그러면은 이렇게 건널 수 없는 강을 딱 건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배열이 완전히 다 그냥 지그재그로 엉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형상기억합금에서도 소성 변형이 일어나죠. 특정한 조건이 되기 전까지는, 아까 말했던 요인들 이 가해지기 전까지는 원래 돌이킬 수 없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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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킬 수 없게 변형이 돼요. 다만 정육각형의 그 모형, 그 구조잖아요. 구조이기 때문에 뭉개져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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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뭉개져요. 그 구조가 가지고 있는 특징 때문입니다. 그 구조가 가장 중요해요. 어떤 식으로 원자들이 연결이 결합이 되어 있는지. 근데 이제 원래의 모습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딱 하는 순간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도 잠깐 속일 수는 있겠지. 그러나 이렇게 되는 순간 전부 드러나죠. 근데 형상기억합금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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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것도 탁 한 다음에 이렇게 아무리 내가 잘 해봤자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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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돼버리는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러나 형상기억합금에서는 이제 원래의 모습이 그 오스테나이트라고 해요. 거기에 나와 있죠. 원래의 그 딱 자리 잡힌 모습이 오스테나이트인데, 이렇게 된 게 마르텐사이트입니다. 그냥 그렇게 뭐 불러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된 게 원래 모습, 이렇게 된 게 이제 변형된 모습인 거예요. 건널 수 없는 강. 근데 이 마르텐사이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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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되어 있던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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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정렬은 가능해요. 이 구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막 이런 구조면은 <laughs> 여기가 한번 이제 막 지그재그로 푹싹 되면은 현대 물리에 가능하지가 않아요. 열을 가해 볼까요? <laughs> 가능한가? 열을 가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겠죠? 열을 가하면은 <laughs> 그냥. 근데 형상기억 합금에서는 찌그러졌다고 해도 정렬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정렬이 가능하다는 것은 이 정렬에서 이 구조 때문에 이런 정렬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똑바로 세워만 주면은 뭐죠? 다시 오스테나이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딱 한 구조씩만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이 어떻게 그 마르텐사이트가 어떤 식으로 찌그러졌다가 어떤 식으로 정렬하고 이 열에 따라서, 혹은 지금은 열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 열을 많이 쓰지만 이 치아 이렇게 그 교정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그런 거를 쓰는 거지만은 다른 것들을 사용해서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때도 중요한 것은 그 구조를 이용하는 거예요. 구조를 이용해서 원래 가지고 있는 구조가 정육면체라서 정육면체가 소성 변형을 일으킨다 해도 이런 식으로 일으키는 거야. 그렇다면은 이런 식의 정렬을 만들 수 있고, 이런 식의 정렬이 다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만 가해주면은 그게 자기장이 될 수도 있고 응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형상기억을 해서 원래 상태로 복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형상기억 합금은 가능하지만 형상기억 종이는 이제 이런 걸 통해서 누가 형상기억 종이 이러면은 피식 웃을 수 있는 <laughs> 음모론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스스로 따져볼 수 있는 그게 중요합니다. 자신이 바로 따져볼 수 없으면은 그걸 따져볼 수 있도록 형상기억 합금이란, 아니, 형상기억이 되는 물질이 있는지, 아, 합금이 있네? 어떤 원리로 되는지, 아, 저런 원리로 돼? 그러면은 종이에서는 불가능하구나. 이렇게 스스로 판단할 수가 있죠. 오랜만에 과학 콘텐츠를 하는데 너무 짧게 해서 조금 아쉽네요. 나중에 또 과학 콘텐츠로 또 한번. 아유, 약속하지 마. <laughs> 약속하면 또 해야 돼. 뜬금없게 끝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약속을 안 하기 위해서.